네, 안녕하십니까. 김성일 퇴직연금 목요 이것이 제일 궁금해요. 이궁입니다. 향후 기금형 제도가 도입될 것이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이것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세 번째 동영상에서는 수탁법인 감독 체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다소 어렵습니다. 근데 이것이 기금형에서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계약형은 퇴직연금 사업자와 사용자가 계약을 통해서 제도가 성립하지만 기금형은 수탁법인의 설립으로부터 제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 수탁법인이 계약형에서 적립금 운용 지시를 사용자나 가입자가 하던 것에서 수탁법인이 대신해서 맡아주는 것이죠. 물론 DC형, 기금형 경우에는 가입자들의 근로자들의 자산운용을 돕는 역할을 하지만 기금형 DB형에서는 직접 자산운용 지시를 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기금형 제도에서는 수탁법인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여기에 대한 감독 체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1단계 수탁법인 설립 단계에서의 감독 체계는 고용노동부 장관은 이 수탁법인의 경영 건전성, 수탁법인도 법인이거든요. 법인의 경영 건전성과 가입자 보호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초점을 두고 수탁법인 설립 단계에서 감독을 하게 되고요. 2단계로서 부담금 적립 단계에서는 자, 부담금 납입 시 수탁법인을 거치지 않고 퇴직연금 사업자에 바로 갑니다. 자, 중요합니다. 이 포인트. 수탁법인이 돈을 직접 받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고 수탁법인은 그 적립금 전체에 대해서 운용 지시를 합니다. 그 대신 돈은 어디로 간다고요? 사용자에게서 퇴직연금 사업자에게로 갑니다. 그래서 잘 생각하셔야 될 것은 수탁법인이 돈을 직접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아니구나. 단지 운용 지시를 어떤 전문역을 가지고 노사 동수의 합의에 따라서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3단계로 가면 적립금 운용 단계인데요. 자, DB형 기금형에서는 수탁법인이 적립금 운용의 주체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적립금 운용의 주체 뭐죠? 적립금에 대해서 자산 배분 운용 지시를 한다는 건데 여기에 근로자 대표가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운용 지시를 하는 수탁법인의 기관이 자산운용위원회가 설립되는데 이 자산운용위원회에는 노사동수의 참여가 이루어집니다. 물론 외부 전문가의 참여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DC형 기금형에서는 금융상품 선택 시 가입자가 금융상품을 선택할 때, 지금 계약형에서는 도움을 받을 때가 사실상 법적으로는 없습니다. 수탁법인이 근로자에게 운용 지시에 대한 도움을 줄 수 있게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DB형이건 DC형이건 수탁법인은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의무를 지녀야 되고 충실의 의무를 지녀야 됩니다. 이거는 신탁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왜? 타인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는 자로서의 책임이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제4단계 급여 지급 단계에서는 급여 지급 요청은 근로자만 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만 가능하고 수탁법인은 적립금 인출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적립금 또는 부담금이라는 그 돈에 대해서 수탁법인은 일절 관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DB형 같은 경우에는 자, 부담금을 늦게 냈거나 또는 부담금을 다 냈는데 운용을 하는 수탁법인은 운용을 하다가 재산을 까먹거나 그렇게 해서 생기는 부족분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수탁법인에서 자산운용위원회 노사동수로 구성돼서 운용 지시를 할 때 이 합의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여기에 외부 전문가의 전문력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 부담금, 적립금을 마이너스가 나면 안 되잖아요. 마이너스가 나지 않게 퇴직급여를 주기에 충분하게 그렇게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수탁법인에서 적립금 운용 단계의 감독도 중요하고 급여 지급 단계에서 적립금 운용이 잘못됐을 경우에 생기는 부담금은 누가 진다고요? 사용자가 되게 되죠. 지게 되죠. 확정기여형 기금형에서는 이미 부담금이 다 납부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과부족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가입자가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가입자가 운용 지시를 할 때 도움은 수탁법인으로부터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 책임은 가입자에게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사용자가 부담금을 DC형 기금에 납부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에 대한 지연이자를 매길 수 있는 것 있게 되어 있고, 이거는 현행 계약형 제도에도 그 규정이 명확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금형이나 계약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연이자 부분들은 동일하게 적용된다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탁법인 감독에서 사후관리, 다층 감독 체계의 구축인데요. 자, 수탁법인의 관리 감독, 수탁법인에 대한 관리 감독은 기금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탁법인 업무의 적법성, 타당성 등을 내부 감사가 일단 모니터링하고요. 이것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외부 회계법인의 계리사 회계법인의 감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탁법인의 업무를 위탁받은 퇴직연금 사업자는 감독기관 관련돼 있어 감독은 현행 계약형 제도 내에서의 감독을 받는 것과 동일하게 감독을 받습니다. 기금형 제도가 거의 가시권 내에 들어온 것 같기는 한데요. 현재 가장 염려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수탁법인 감독 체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물론 법 시행 단계도 아직 법이 통과 안 돼서 안 나왔지만 아직 나온 게 없고요. 그래서 수탁법인에 대한 감독 체계는 기금형 제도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궁, 목요 이궁 시간에서 이것이 궁금해요인데 우리 가입자나 퇴직연금 모집인 여러분들께서는 기금형의 이런 수탁법인 감독에 대한 향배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금형 제도가 현실적으로 이제 법이 통과되었을 경우에 이게 우리 퇴직연금 제도의 한 획을 긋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기금형 제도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수탁법인이구나. 그래서 수탁법인이란 무엇이고 이 법인이 어떻게 움직이고 이것을 어떻게 감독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 퇴직연금 기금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목요 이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